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오늘 월요일 비가 촉촉히 내렸습니다. 비 때문일까요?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의 거품이 하나둘 걷히고 있습니다. 9주 연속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은 거품이 빠지는 중입니다. 그럼 먼저 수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9월 마지막 주에 65.3%였던 지지율이 오늘 발표된 리얼미터 조사 결과 48.4%로 빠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9주 연속 하락입니다. 반면에 부정이라는 답변은 30.3%에서 46.6%까지 급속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48.4%는 긍정, 46.6%는 부정. 불과 2%포인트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게 통계학적으로 무엇을 의미하시는지 아시겠죠? 통계학적으로는 사실은 같다는 의미입니다. 오차범위 내입니다. 자, 이 48.4%라는 지지율도 저는 개인적으로 믿기가 힘듭니다. 오늘 여론조사 전문가 김장수 박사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자, 이것은 처음부터 했던 패널들을 분석하지 않으면 자세히는 알 수 없으나 지금 우리 주변에서 느끼는 문재인 대통령의 인기, 지지율은 훨씬 낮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런 속도라면 김장수 박사는 이야기합니다. 김영삼 대통령을 연상시킨다. 그렇지만 김영삼 대통령보다는 훨씬 더 아래로 떨어질 것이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란 정치인은 촛불 시위의 어떤 혜택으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선거라기보다는 보궐선거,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당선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이야기합니다. 만약 정상적으로 12월에 치러지는 정기선거였다면 문재인 대통령이 탄생했을까요? 삼척동자도 다 압니다. No. 그럴 가능성은 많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유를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수치 보십시오. 예, 이겁니다. 2018년 11월 4주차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48.4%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후보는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41.08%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50%가 안 되는 득표율입니다. 그리고 비슷한 성향으로 분류되는 심상정 정의당 후보는 6.17%를 받았습니다. 합하면 47.25%입니다. 자, 그러니까 47.25%와 지금 지지율 48.4%는 뭐 큰 차이가 없죠. 그러니까 그 당시 이들이 받았던 득표율 수준으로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거품은 일단 거쳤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은 지금부터 하락합니다. 그런데 김영삼 대통령이나 김대중 대통령은 원래부터가 정당이나 이런 걸 떠나가지고 개인 인기라는 게 있었습니다. YS 하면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줄을 섰고 그가 공천만 하면 무조건 특정 지역에서는 당선이 됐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과연 그럴까요? 과연 문재인 대통령은 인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공천하는 어떤 분이 무조건 당선될까요? 그럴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김장수 박사의 진단은 분명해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은 이제 내려가는 일만 남았다. 그리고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 때에 비해서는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아마도 노무현 전 대통령에 이어서 지지율 바닥권까지 가는 첫 대통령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조사에서 성향으로는 어떨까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TK입니다. 자, TK가 이번에 상당히 긍정이 줄었는데요. 그 결과 긍정과 부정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34.2, 59.6, 20%포인트 이상, 25%포인트 정도로 확 벌어졌습니다. 불경도 이 정도는 아니지만 비슷하게 부정이 훨씬 많습니다. 다음 60대 이상, 여기도 지금 20%포인트 이상 차이가 납니다. 36.7, 57.9. 그 다음으로 자영업자입니다. 최저임금제, 52시간 근로시간제 뭐 등등해서 지금 자영업자는 먹고 살기가 힘듭니다. 촛불 시위대에 들어갔던 자영업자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면 정말 자영업자들은 잘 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속았습니다. 완전히 지금 사업 정리하고 거의 생계가 막막한 분들이 줄을 섰습니다. 그래서 자영업자도 20%포인트 이상 벌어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 정부는 자영업자들이 이렇게 비판을 하니까 카드 수수료를 갖다가 상당히 낮췄습니다. 근데 그것으로 해결이 되겠습니까? 카드 수수료 회사만 지금 힘들게 됐습니다. 이제 카드 뭐 서비스 이런 거 바라지 마십시오. 그냥 하는 것이고, 카드 회사 노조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쪽 사람들의 수입을 확 줄여가지고 이쪽 사람들의 인기를 얻겠다? 아마도 카드업계 구조조정에 대해서 해고되는 근로자가 이제 쏟아질 겁니다. 이게 무슨 정치 집단이 맞습니까? 무능 그 자체입니다. 그 다음으로 정당 지지율 한번 보겠습니다. 정당 지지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유한국당이 최순실 게이트 이후에 처음으로 2년 만에 26.4%로 상한가를 쳤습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50% 중반까지 갔던 지지율이 38%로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붙고 있습니다. 지금 자유한국당은 오세훈 전 시장의 입당, 황교안 전 총리의 화답 등등으로 해서 홍준표, 김태호 상당히 많은 잠룡들이 전당대회에 출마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거기 여기는 인기가 넘치는데 반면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의 입, 이재명 지사에 대해서 한마디도 제대로 말 못하고 쩔쩔매고 조국수석에 대해서도 옹호하고 있는 이해찬 대표의 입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지지율이 계속 추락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의 대통령 지지율에 대해서 조금 더 한 걸음 더 다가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번 주 지지율의 가장 큰 공신? 저희 쪽에서는 뭐 공신이라고 할 수 있겠죠. 누구겠습니까? 바로 조국 수석입니다. 자, 지난주에 처음으로 특별감사반에 대한 기사가 나온 뒤에 계속해서 하나둘씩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검찰 파견 수사관 청와대 행정관만 이렇게 골프를 친 게 아니라 또 다른 팀도 골프를 쳤다더라. 또 어떤 팀은 뭐 어땠더라. 또 이번에 문제가 된 그 사람은 자, 과기부 장관을, 유민영 장관을 직접 만나가지고 자기 인사 문제를 셀프 청탁했다더라. 사실상 들어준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위험하게 됐다더라. 서로 자꾸만 말은 엇갈리지만 청와대의 암행어사처럼 마패를 들고 정부 부처와 공기업을 감찰하는 특명을 가진 이 청와대 암행어사들이 직접 자기를 승진 발령하라고 장관을 만났다는 의혹이 휩싸였습니다. 도대체 이게 제정신인 청와대입니까? 반부패 비서관실 산하에 있는 조직입니다. 그런데 스스로가 부패해버린 겁니다. 자, 조국은 말이 없고 조홍천 의원이라고 박근혜 정부에서 민정수석 산하에 비서관을 했던 조응천 의원이 민주당 의원이지만 한마디 했습니다. 조국 수석은 사퇴하는 게 맞다. 이제 민주당 내에서도 조국 사퇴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대세는 아닙니다만 그 정도로 지금 민심이 이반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지율이 폭락되는데 이 와중에 대통령은 체코 관광 갔다는 비판을 지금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이 문제에 대한 질문 나오려고 하자 국내 질문 받지 않는다. 아예 말을 잘랐습니다. 뭐 언제는 소통의 대통령이라면서요. 정말 가관입니다. 다음 또 보시겠습니다.
자, 여당의 조국 편들기 구체적인 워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해찬 대표. 조국 수석에 대한 경질 요구는 야당의 정치적 행위다. 아니, 야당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까? 조응천 의원이 야당입니까? 여당 의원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태의 심각성을 모릅니다. 그리고 조국 수석이 개인적으로 뭐가 잘못됐느냐? 정치적 공격이라고 하는데, 아니, 과거에 장관 밑에서 부하 직원이 돈을 받거나 무슨 문제를 일으키면 장관 물러가라고 했던 게 민주당 아닙니까? 야당 때. 그런데 지금은 안면 다 바꿨습니다. 안면 몰습니다. 이분이 민주당 대표이기 때문에 민주당은 지금 계속 하한 곡선입니다. 이분 취임 100일 됐다는데 취임 100일 된 동안 줄기차게 민주당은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 손혜원 의원이라고 있습니다. 얼마 전 선동열 감독한테 조금 일반 야구팬들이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해서 놀림감이 됐던 주인공입니다. 손혜원 의원. 조국은 검찰 사법개혁의 상징이다. 검찰 사법개혁의 상징이다. 이분들은 이렇게 믿고 싶은지 모르겠으나, 아니, 부정부패의 책임자가 사법개혁, 검찰개혁 할 수 있습니까? 깨끗한 사람이 해야 됩니다. 검찰개혁, 사법개혁. SNS나 매일 쓰고 자기 밑에 부하들이 이렇게 부패한데도 자기는 모른다. 제3자처럼 각자 검찰로 돌아가서 자, 수사받고 알아서 처벌하시죠. 난 모르겠어. 이게 책임지는 개혁의 상징입니까? 정말 실망입니다. 안민석 의원도 비슷한 이야기 합니다. 안민석 의원이야말로 지난 최순실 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했습니까? 뭐 최순실 재산이 해외 얼마가 있다더니 뭐 수조 원이 있다더니 지금 그 가짜뉴스 생산하고도 여전히 여당 의원 잘하고 있는데 다시 저런 말도 안 되는 촛불 정권의 상징이다? 저거는요, 촛불 집회에 나왔던 대한민국 국민들을 갖다가 다시 한번 바보로 만드는 것이고요. 결국 촛불은 꺼졌다는 것을 시인한 꼴입니다. 그리고 이재정 민주당 대변인, 조국에게 힘을 실어주는 게 민주당의 입장이다. 조국을 잘라야지 조국이 웃습니다. 대한민국 조국. 조국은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조국이라는 인간 때문에. 이게 민주당 입장이라면 민주당 여당 그만둬야 됩니다. 또 다른 이야기, 체코입니다. 자, 이 한 장의 사진이 중앙일보에 실렸는데 온 국민을 분노케 했던 사진입니다. 사진 기사로 자그마하게 나왔던 이 기사가 인터넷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독자들이 읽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독자들이 화나요. 화난다는 겁니다. 이 기사가 정말, 이 사진 기사가 왜 프라하의 성당에서 관광을 하다가 문재인 대통령 먼저 나오고 김정숙 여사는 뛰어와서 우리 남편은 어디 있어요? 이게 뭐 장난합니까 지금?
이것들이 TV를 통해서 프라하 관광의 모습을 보던 최근에 그 장면들을 보고 관광을 한 거 아니냐는 이런 국민들의 열화와 같은 반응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외교부의 그 변명들 보십시오. 뭐 급여, 중간급여를 위해서 갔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또 처음에는 왜 체코냐고 물어보니까 원전 세일즈 이야기가 나왔는데 정작 체코 가서는 의제에 없다, 원전 세일즈는, 이렇게 말했던 분 아닙니까? 그리고 결국 체코의 총리라는 양반도 회담 아니다, 이거 정상회담 아니다, 면담이다, 비공개 면담이다. 그리고 호텔에서 만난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정상외교입니까? 오락가락 청와대 해명. 더 가관인 것은요, 국내 언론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왜 못 씁니까? 왜 못 묻습니까? 이거 오늘 아침 조선일보 사설에 나왔던데 다른 국내 언론들, 특히 TV 방송사들은 그냥 이거 뭐 김정숙 여사의 그 뭐랄까, 이거 뭐 사보 같은 까십 기사로 내보내고 토론을 하는데 마치 굉장히 다정한 대통령 부부의 미담같이 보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게 제대로 된 나라의 언론입니까? 그래서 TV만 봐서는 모르겠다는 겁니다. 유튜브 보십시오. 신의한수 보십시오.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또 그 다음, 이게 사실은 폭발적인 겁니다. 자, 이재명 사건과 문준용의 취업 특혜 의혹 언급 때문에 지금 민주당 지지자 자체가 지금 양분되고 있습니다. 왜? 일단 오늘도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검찰이 이재명 지사를 기소할 방침이라고 흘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혜경 씨도 이제 검찰에 소환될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 김혜경 씨나 이 친형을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킨 의혹 때문에 이재명 지사는 기소돼서 법원 판결에 따라서 구속될까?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지지자들은 음모다. 권력을 향한 검찰의 모습이다. 그러면 그 권력이 어디입니까? 청와대입니다. 그러면 이재명 대 문재인 맞짱 뜨는 형국입니다. 과연 누가 이길까요? 그런데 여기에 등장한 분이 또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문준용, 문재인 대통령의 아들을 갖다가 직접 거론했습니다. SNS 글을 통했습니다. 문준용 씨 특혜 의혹이 확인이 돼야만이 혜경궁 김씨, 김혜영 씨 사건은 제대로 명예훼손 여부를, 허위 여부를 확정할 수 있다. 이런 글을 띄웠습니다. 결론은 그럽니다. 검찰, 문준용 씨 문제를 다시 공개적으로 논란시키지 않으려면 이 문제 덮으라. 이런 무언의 압력 아닌가 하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귀걸이로 유명하죠. 귀걸이 문준용 씨가 인터뷰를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자, 나도 도를 넘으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 그러니까 이것들만 보면 도대체가 지금 문준용 씨는 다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할 말은 많지만 자제하고 있다. 나는. 도가 지나치면 가만 않는다. 야, 무섭습니다. 대통령 아들의 이 위세. 그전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이렇게 직접 나와서 도를 넘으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말하고 있고 지켜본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 문준용 대 이재명 누가 이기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홍준표 대표는 뭐 문준용 씨를 거론한 것에 대해서 이재명 지사를 비난하기도 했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문준용 씨 문제는 다시 한번 검증돼야 됩니다. 만약에 대통령 아들이 저렇게 특혜로 귀걸이하고 특혜로 입사해가지고 그런 공적기관에 다녔다면 지금 대통령은 공정, 정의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지금 일자리도 완전히 없어져 버렸는데 54조를 들여서 일자리 예산을 편성해서 그동안에 문재인 대통령은 일자리 늘리겠다고 했는데 못 늘렸습니까? 아니, 민주당이 야당일 때는 22조, 지금 뭐 20조로 줄었습니다만 4대강 사업에 이 예산이면 일자리 100만 개 만든다고 했습니다. 근데 4대강은 실체라도 지금 남아있습니다. 일자리 예산 54조의 행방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도 국정조사에서 밝혀내야 됩니다. 도대체 국민돈을 이렇게 펑펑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겠다? 그리고 이렇게 국민돈을 펑펑 쓴 증거를 제가 하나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겁니다. 일자리 재앙입니다. 지금 뭐 문재인 대통령 보고 문재앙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왜? 진짜 재앙이니까요. 일자리는 재앙입니다. 이 사진이 뭔지 아십니까? 한국전력기술이, 이거는 뭐 대통령의 모습이지만 한국전력기술이 최근에 이 대통령의 일자리 만들라는 지시에 따라서 공기업들이 지금 단기 알바생들을 갖다가 많이 막 배출하고 있습니다. 돈을 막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국전력기술이 지난 2일 단기 인턴 모집 공고를 냈는데 기간이 참 가관입니다. 이틀입니다. 이틀. 이틀짜리 단기 인턴 모집 공고를 낸 겁니다. 일당은 뭐 8만 원 좀 낸다는데 어쨌든 지금 무슨 대한민국 청년들 뭐 완전히 염장질 일이 있습니까? 이틀짜리 일정의 단기 인턴 모집 공고를 냈다. 한국전력기술이. 이게 다 문재인 대통령이 일자리 대통령을 첫째 구호로 내고 등장해서 도대체가 반드시 챙기겠다는 일자리 대통령 플랜 뭐 있습니까 지금? 1년 반 동안 뭐 하셨습니까? 놀았습니까? 정말 한심한 일입니다. 그 다음 또 가관이 또 생겼습니다. 지금 대통령은 민노총이 뭐 대통령의 친구입니까? 촛불 집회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민노총. 그래서 민노총은 자기가 채무, 채권자 이런 관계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얼마 전 보셨죠? 충청도에 있는 유성기업 김모 상무를 무자비하게 때려가지고 녹취록도 나오지 않습니까? 녹음 파일이. 그래서 전치 12주, 뭐 코뼈, 뭐 입 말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그렇게 만드는 사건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방치한 경찰도 아마 조사를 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법원이 이 임원을 폭행한 유성기업 노조의 압수수색 영장을 오늘 기각해버렸습니다. 법원에게도 물론 이유는 있겠으나 노조는, 특히 민노총은 상전인 모양입니다. 자, 다시 우리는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48.4%. 체코 가서 그렇게 하고 민노총 그렇게 하고 있고, 또 엊그저께는 촛불 세력들이 또 청와대 근처에서 또 시위했다고 하죠. 그리고 10대, 20대 젊은 여성들인 워마드가 태극기 집회에 가서 문재인 물러가라는 구호를 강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됐겠습니까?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힌 겁니다. 48.4% 저는 믿을 수 없습니다. 지금 28.4% 아닙니까? 저도 국민들 중에서 이렇게 믿고 싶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제발 기내 기자회견처럼 국내 질문 하지 마! 국제 질문만 해! 외교 질문만 해! 그래서 기자들은 체코 물어봤습니까? 정말 엉망진창 대한민국입니다. 화가 납니다. 오늘 진성호의 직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